지수함수 설명하겠습니다. 자, 오십팔 페이지 앞에 페이지에 빈 란 있잖아요. 비어있는 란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지수함수는 y equal a의 x인데 요 a를 밑이라고 했다 그랬죠. 그리고 요거를 지수라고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밑의 범위에 따라서 밑의 범위에 따라서 a가 영에서 일 사이인 경우, 그리고 a가 일보다 큰 경우에 따라서 그 그래프 모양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a가 영에서 일 사이인 경우는 감소한 그래프, 그리고 a가 일보다 큰 경우에는 y equal 이엑스가 대표적인 예인데 증가하는 그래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a가 일보다 크면 증가한다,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면 감소한다, 감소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 유일하게 확실한 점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x에다 영을 대비, 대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의 영승은 일이잖아요. 그래서 영, 이를 반드시 지나요. 이쪽도 마찬가지 영, 이를 반드시 지나요. 이 두 점이 평행이동, 대칭이동의 기준이 됩니다. 예, 이 말을 꼭 써두세요. 평행이동, 대칭이동의 기준이 되고, 그럼 평행이동, 대칭이동을 까먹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제 다시 필기를 해놨어요. 수학상에 맨 마지막 섹션이 나오는데요. 이거를 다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화면에 나오게 내가 올려드릴게요. 평행이동에는 이제 점이동이랑 도형이동이 있어요. 그래서 평행이동의 표현은 가로 열고 x, y는 x 플러스 a, y 플러스 b인데 이거는 x축으로 a만큼 이동하고 y축으로 b만큼 이동했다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점이동의 경우에는 한 점이 있잖아요. 그러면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있다 그러면 엑스 원 플러스 a, 와이 원 플러스 b 이렇게 되고요. 도형이동은 이런 표현을 했었을 때 x 대신에 엑스 마이너스 a를 대입을 하고 y 대신에 y 마이너스 b를 대입을 합니다. 그래서 점이동이랑 도형이동이랑 구하는 방법이 달라요. 그래서 이거는 플러스로 그냥 a만큼 b만큼 하면 플러스 플러스 해주면 되는데, 도형이동은 x 대신에 x 마이너스 a, y 대신 y 마이너스 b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다르니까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그에 반면에 대칭이동은 점이동이랑 도형이동이랑 같아요. 그래서 x축 대칭은 그 반대인 y 대신에 마이너스 y, y축 대칭은 그 반대인 x 대신에 마이너스 x, 원점 대칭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 그리고 y equal 대칭은 xy change, 그리고 y equal 마이너스 x는 x 대신에 마이너스 y, y 대신에 마이너스 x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제가 화면 멈출 테니까 잠깐 필기를 하세요.
됐죠? 자, 위쪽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유일하게 있는 점이 점이 영 콤마 이일 뿐이 없어요. 지수함수에서. 그래서 이거 가지고 대칭 이동, 평행 이동의 기준이 되고, 요거 바로 밑에 있잖아요. 바로 밑에 한 일 정도 차이 나는 여기에, 여기 아시죠? 이게 점점 근접하지만 만나지 않는 거, 이거를 점근선이라 하거든요. 바로 지수함수 요 밑에 점근선이 있고요. 얘도 바로 밑에 점근선이 있어요. 그래서 방금 좀 이따가 설명드릴 텐데 이거를 이용해서 평행이동, 대칭이동을 이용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도 잠깐 화면 멈출 테니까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러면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지수함수란, 이제 지수함수는 y equal 에이엑스고요. 그리고 a가 일일 때는 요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a가 일일 때는 이 지수함수가 아니에요. a가 일이면 뭐 y equal, 예를 들어서 y equal 일에 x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다가 이제 x에 일 집어넣고 이 집어넣고 삼 집어넣고 해도 다 일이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건 상수함수가 된다는 사실, 가끔 내신 시험에 나옵니다. 밑줄 그어놓고 필기를 해 두십시오. 자, 그리고 지수함수 여기 있어요. 지수함수는 저는 앞에 이제 반대로 설명했는데요. a가 일보다 클 때는 증가를 하고요. a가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클 때는 감소를 합니다. 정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고요. 정의역은 실수 전체 집합, 실수 전체 집합이고요. 치역은 y값이잖아요. y값은 양수죠, 양수. 그 음수는 존재하지 않고 영도 존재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들 점 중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요 점이라 그랬죠. 요 점은 다시 한번 쓰는데 평행이동, 대칭이동의 기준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아셔야 되는 거고, a가 일보다 클 때는요, x가 증가하면 y가 증가하고요. a가 일보다 작고 영보다 클 때는 x가 증가하면 y가 감소해요. 됐죠? 그리고 이제 뭐 일 대일 대응 함수이다, 뭐 일 대일 대응이다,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오 번 잠깐 볼게요. 자, y equal ax 그래프랑 y equal a분의 일 그래프는 y축의 대칭이다 이거죠. y축 대칭은 아까 어떻게 한다 했어요? X 대신에 마이너스 x 하죠. 그래서 요거를 x 대신에 마이너스 x하고 이게 마이너스 일의 일 승은 어떻게 돼요? 여기 이제 일이 있으니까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서 부호만 바뀌죠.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a분의 일의 x 이렇게 됩니다. 되셨죠? 잠깐 화면 멈출 테니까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에이엑스랑 y equal a분의 일의 x는 y축 대칭이에요. 그래서 앞에 잠깐 보시면 요거, 요 그림 보시면 제가 예를 든 게 y equal 이분의 x잖아요. y equal 이분의 일 x죠. 요게 두 개가 서로 y축 대칭이잖아요. 맞죠? 그렇죠? 자, 그러면 평행이동, 대칭이동에 대해서 기준이 된다는 거 다시 설명할게요. 자, 오십구 페이지 봅시다. 오십구 페이지에 y equal 삼 엑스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했다고 해요. 그래서 y equal 삼 엑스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요. 여기가 이제 평행이동, 대칭이동의 기준이 되는 유일한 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 그래프를 도형 이동을 할 수가 없어서 점 이동 갖고 유일한 요 점, 요 점 갖고 이동을 합니다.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하니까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일만큼 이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y축으로 이만큼 이동했다고 했죠. 그러니까 요 점이 이렇게 이렇게 돼요. 됐죠? 그러면 요 점이 이렇게 되고 요거 바로 밑에 어떤 특징이 있어요? 점근선이 이렇게 있다고 그랬죠? 요거 바로 밑에 점근선이 있어요. 그래서 점근선을 이렇게 긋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래프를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린다고 합니다. 됐죠? 점근선은 y equal 이가 되고요. 점근선에 대해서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하여튼 요점 가지고, 유일한 요점 가지고 점이동을 통해서 그래프를 그리는 방식을 취합니다. 자, 화면 멈출 테니까 잠깐 필기를 해 두십시오. 됐죠? 자, 그리고 대칭 이동 설명은 다시 여기 부분 설명을 하겠습니다. X축 대칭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Y 대신에 마이너스 y죠? 그래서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했고 마이너스를 던져서 이쪽으로 갔네요. Y축 대칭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X 대신에 마이너스 x 했죠? 그리고 이걸 a의 마이너스를 해서 밑으로, 밑으로 지수를 내렸어요. 원점 대칭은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 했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다 아실 거고요. 네. 자, 지수함수를 이용한 대소 비교 잠깐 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화면 보이게 해드릴게요. 자, a가 일보다 클 때는 이제 지수함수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요. 그래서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작은 경우는 요 값, 요 값이 뭐예요? a의 엑스 원이죠. 요 값이 a의 엑스 투예요. 그래서 엑스 투, a의 엑스 투가 a의 엑스 원의 높이가 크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엑스 투가 엑스 원보다 크면 에이 엑스 투가 A 엑스 원보다 크다. 뭐 정방향으로 이렇게 정비례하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A가 일보다 작을 때는 반대가 돼요. 여기가 이제 A의 엑스 원이고 여기가 A의 엑스 투인데 A 엑스 원이 더 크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제를 잠깐 보시면, 자, 밑이 일보다 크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고 여기가 이제 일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일, 그리고 루트 이가 대충 일 점 사 정도 되죠. 그리고 여기가 삼 이렇게 돼요. 그럼 어디가 커요? 얘가 크고 그 다음 얘가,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요. 밑이 일보다 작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그리시고 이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 부분이 영 점 오가 되고 이 부분이 이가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쪽이 가장 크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출 테니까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자, 개념이 익히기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잠깐 화면 멈출 테니까 익히기랑 필수예제 공일, 공이 한번 풀어보십시오. 잠깐 화면 멈추세요. 네. 됐죠. 자, 필수예제 공삼 번, 공사 번 가볍게 설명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는 필수예제 공육 번 시험에 나올 것 같은 거, 그거 위주로 설명할게요. 필수예제 공삼 번입니다. 자, y equal 이엑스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후 x축 대칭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값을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자, 그래서 해볼게요. 자, y equal 이엑스죠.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일만큼 이동했어요. 그러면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일 도형 이동이니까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뭐예요? Y 대신에 마이너스 y죠. 그래서 y 대신에 마이너스 y까지 해줍니다. 그래서 이의 x 마이너스 이가 돼요. 됐죠? 그러면 이제 얘를 이제 순서를 바꿔서 얘를 오른쪽으로 넘기고, 그리고 마이너스 이의 x 마이너스 이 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 얘를 이제 이 모양대로 만들어 줘야 되는데, 여기 이제 얘는 x 마이너스 이가 있고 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얘를 분리를 합니다.
이엑스랑 그 다음에 이의 마이너스 이 이렇게 분리를 하고, 이게 뭐예요? 이의 이승분의 이거죠. 순서를 바꿔서 이렇게 얘기하고 결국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이엑스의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A가 되고요. 이 부분이 B가 된다고 합니다. 됐죠? 가볍게 바꿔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 필수예제 공사 번은요. A를 대입했더니 M이고요. B를 대입했더니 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대입해요. A가 대입했더니 M이고 B를 대입했더니 N이네요. 근데 이제 두 개를 더한다고 했잖아요. 두 개를 더한 거는 그 전 시간에 배웠지만 밑이 같은 수의 곱은 지수의 덧셈이고 밑이 같은 수의 나눗셈은 지수의 뺄셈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밑이 같은 수의 곱하기를 해버려요. 그거는 뭐예요? 지수의 덧셈이 돼요. 그래서 삼의 a 플러스 b가 되고 오른쪽은 mx 플러스 n이 됩니다. 됐죠? 그러면 여기가 삼의 사승이네요. 그래서 엠엔이 되고 팔십일이 된다고 합니다. 됐죠? 자, 필수예제 공사 번은 아까 예를 들어서 설명했으니까 여러분들 해보시고요. 필수예제 공육 번 자세히 설명을 할게요. 좀 많이 필기가 되어 있네요. 자, 일단은 이제 이거 역함수 지엑스를 구해라. 지엑스는 에프엑스의 inverse이네요. Inverse이네요. 됐죠? Inverse이고, 자, 이거를 이제 역함수를 직접 하는 구하기는 여기선 필요 없는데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번 특강 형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역함수는 어떻게 구하냐면 엑스와이를 change를 해요. 당연히 일 대일 대응이니까 체크할 항목이 일, 이, 삼 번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역함수를 구하는 순서고요. 이제 체크 항목이 일 번 일 대일 대응인지 확인하고요. 그리고 엑스와이를 change를 해요. 그리고 y 꼴 표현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된 지수함수가 있으면, 방금 예를 든 거예요. 엑스와이를 change를 해요. 그래서 이 bar를 붙였어요. Change 하자마자 역함수는 벌써 역함수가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y equal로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제 x를 삼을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넘기고 이렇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뭐야? 돌리는 거 그때 알려줬죠. 그래서 로그 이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삼은 y 마이너스 일이다 해서 이렇게 완성을 하고 y equal로 표현하니까 요 일을 던져요. 그래서 y equal, 여기가 역함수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구했어요. 그 다음에 그 역함수 구한 거를 a를 대입을 해요. 그래서 이제 a를 구하려고 했는데 뭐 이거 어떻게 해요? 다시 뭐 이렇게 던져서 또 돌려야 돼요. 그래서 번잡 복잡하고요. 센스 있는 학생은 이렇게 잘못 왔다 하더라도 이게 이가 되려면 여기가 뭐가 돼야 돼요?
이분의 일이 돼야 되죠. 그래서 이제 a는 이분의 칠 이렇게 센스 있는 학생 이렇게 구하는데, 이거 자체가 지금 사실은 이 문제에 적합, 적합하지 않는 방법이에요. 근데 역함수로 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특강 형식을 알려드린 거고요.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풀어요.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풀어요. 자, 뭐냐면 A에서 F가 B가 되고 F 인버스가 A가 될 때, 즉 에프에이가 B가 될 때 F 인버스는 요거랑 요거랑 어떻게 해요? 맞바꿔치기 하면서 inverse 붙이죠. 마찬가지로 G의 A가 F inverse A예요. 그래서 얘랑 얘랑 맞바꿔치기 하면서 inverse inverse니까 에프이가 A가 돼요. 그래서 F 원래 있는 식에다가 이를 대입을 하고 요걸 계산하면 이분의 칠 바로 나오죠. 이 방법이 권장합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 번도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푸시면 돼요. 자, 어떻게 되냐면 G의 inverse 여기를 이제 알파라고 놓고요. G의 inverse 요거랑 요거랑 맞바꿔치기를 해요. 그래서 이분의 칠 이렇게 만들고요. G의 inverse가 뭐예요? F죠, F. F의 알파는 이분의 칠이 돼요. 그래서 그냥 알파를 구하시면 됩니다. 됐죠? 제가 필기하도록 화면을 멈춰 드릴게요. 화면 멈추겠습니다.